오늘은 이 시대의 부흥의 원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 세 번째 원리는 일곱 가지의 모든 원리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이다. 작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던 성경 원리의 감동, 또 이 말씀대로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들을 이런 부흥의 은혜를 붓겠다고 하는 그러한 사인을 주셨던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열왕기하 4장 1절로 7절, 선지자의 제자들 중에 아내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는 그런 장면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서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우리의 남편인, 나의 남편인 한국교회가 이미 죽어버렸습니다 라는 내용이죠. 그래도 나의 종이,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을 당신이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도 우리 조국교회, 한국교회가 그동안 하나님의 교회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들을 데려가 그의 종으로 삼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 자녀들도 다음 세대들도 세상으로 사탄에게 끌려가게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하는 내용이죠. 두 번째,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어떻게 하리야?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지금 한국교회, 너희 교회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이제 여인의 말이죠. 세 번째, 여인은 생존하는 한국의 교회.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밑바닥 생존의 은혜로 우리 교회는 근간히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한국교회는 밑바닥 생존하는 그 한 그릇밖에 안 되는 그 기름으로 근간히 살아갑니다. 지금부터 한 30년 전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임재의 기름이 부어지고 은혜의 기름이 부어지고 성장의 바람이 부었는데, 그 이후로 지금은 근간히 근간히 교회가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현실인 것입니다. 이제는 네 번째 해결책을 엘리사가 말합니다. 너는 첫 번째, 너는 밖으로 나가서 지금 너가 있는 말라버린 그 우물에서 고개를 쳐박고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이제는 아스팔트 바깥으로 나가봐라. 광장으로 나가봐라. 그리고 지금 이 전 지구촌에서 흘러가는 이 지구촌에서 펼쳐지는 이 시대를 보아라.
어떤 바람이 부는지 피부로 한번 느껴봐라. 그리고 나의 절기를 봐라 하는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두 번째, 모든 이웃들에게, 바로 이스라엘과 열방 이웃들에게, 더 구체적으로 해외 노동자들에게, 또 난민들에게, 중국, 일본, 동남아, 세계 열방 형제들에게 세 번째, 그릇을 빌려라. 그릇이라는 것은 이제 빈 그릇입니다. 빈 그릇이라는 것은 이제는 다른 것이 없어요. 마음이 가난한 자들을 내가 보내리라. 마음이 비워진 자들을 보내리라. 대표적으로 한 20년 넘게 이제는 연단으로 겸손해진 이제는 small church, 작은 교회들, 작은 교회 종들과 작은 교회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의 자녀, 그리고 재직의 자녀들이 마음이 가난해져서 빈 그릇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빈 그릇들을 내가 보내리라. 그리고 이런 빈 그릇들이 이제는 서로 gathering, 모으리라. 내가 그들을 모으리라. 조금 빌리지 말고 이러한 빈 그릇들이 아주 매우 많다. 이런 빈 그릇들이 서로 혼자 고립되어 혼자 있지 말고 이런 빈 그릇들을 이제 하나로 모아라. 그리고 네 번째는 너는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다시 말해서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함께 들어가서, 이제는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함께 연합해야 됩니다. 이제는 청년 사역이라 그래서 청년들만 모이는 선교회, 청년들만 모이는 교회, 이거로는 이제는 해결책이 없습니다. 이제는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이제는 함께 이제는 모여야 돼요. 서로 마음에 있는 갈등과 상처를 성령 안에서 치유받고 하나로 모여야 돼요. 두 세대가 서로 부둥켜 안고, 아들아, 자녀야, 내가 잘못했다. 아버지, 어머니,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는 이러한 이제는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고 부모 세대는 한 그릇밖에 없는 그 기름을 붓는 역할을 합니다. 자녀 세대들은 그릇을 가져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릇을 이제는 자녀 세대들은 붙잡습니다. 그리고 부모 세대들의 사역자들과 일꾼들이 그 기름을 한 그릇밖에 없는 조금 남은 그 기름을 붓습니다. 붓는데 그 기름이 끊이지 않고 계속 부어지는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이 시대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입니다. 내게는 남은 은혜가 없는데, 내게는 남은 기름이 없는데, 그러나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이제는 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거기에서 부모 세대가 부어지는 기름이 계속 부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사인입니다.
이 시대의 부흥은 하나님이 이런 모양으로 오게 된다라는 것을 주었습니다. 말라기 4장 6절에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의 원리대로 작년에 ILP 컨퍼런스, 청년 컨퍼런스 때 한 70여 명의 청년들과 우리 목사님들이, 작은 교회 목사님들이 한 명 혹은 두 명 되는 자녀들과 그리고 재직 자녀들을 데리고 여러 교회 목사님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예배하고, 그리고 그 부모 세대들이 자녀들을 위해 축복 기도하고 재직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는 이러한 놀라운 이 샘플, 부흥의 샘플을 한번 맛을 보게 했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은 이런 강력한 은혜의 역사가 이제는 앞으로 온다라는 사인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함께 연합한 그곳에 하나님의 시대의 부흥의 기름 부음을 강력하게 부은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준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